아, 저는 이번에 로켓아이를 내게 된 김민우 작가라고 하고요. 이천이십일 년도에 첫 책 달팽이를 내고 지금 로켓아이까지 음, 다섯 번째 책을 내게 됐어요. 그리고 그전에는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십오 년 동안 일을 했었고요. 어릴 때부터 책을 좀 많이 본 편이거든요. 그 중고등학생 때 약간 지적으로 보이고 싶은 그런 것도 있고 책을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예전에 도덕 선생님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뭐 꿈이 뭐냐 그런 거 얘기할 때 좀 이렇게 멋있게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디 교보문고 같은데 제 책이 쫙 이만큼 쫙 있는 제 코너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림에 대한 자부심이 어릴 때부터 되게 셌어요. 초등학교인데도 저를 상을 안 주면은 내 그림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상을 못 줬다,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, 했었어요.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만화를 그렸었는데 그 본격적으로 만화를 그린 거는 중학교 때부터고 꿈이 그때부터 만화가였어요. 제가 그 애니메이션을 하다 보니까 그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는데 애니메이션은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달, 이렇게 변형이 잘 돼요. 너무 보편적이 되고 대중적이 되고 전혀 제가 생각한 거와는 다른 쪽으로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뭐 그래서 뭐 나쁘다기보다 또 그 맛이 있어요. 근데 하고 싶은 얘기들이 점점 점점 쌓이다 보니까 그 하고 싶은 얘기들을 표현해낼 수 있는 게 필요하더라고요, 저한테. 아내가 이제 그림책을 하고 있으니까 그 같이 보다 보면서 아, 요거가 좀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림책이 좋은 것 같아요. 애니메이션은 분업을 하잖아요. 그림에 욕심이 많은데 내 거를 하는 기분이 안 드는 느낌이 좀 들어서, 근데 그림책은 다 내 거니까 그게 너무 좋아요. 그림책은 간식을 먹으면서 무슨 테이블 밑에서 본다든지 막 누워서 본다든지 어, 약간 도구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애니메이션 보면서 내 거라고는 안 그러거든요. 그런데 그림책은 이거 네 책이야 그러면 이건 내, 내 거라는 그런 게 되게 큰 것 같아요. 이건 내 거니까 열심히 내 마음대로 갖고 놀아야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요새 읽는 책에도. 그러면서 줄 치고 동그라미 치고 다음에 읽을 때도 보고서 또 동그라미 치고 뭐 메모도 하고, 메모도 처음에는 수첩에다 했었는데 이제 책에다 그냥 내 거니까. 근데 그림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저기 애들 책 보면 얘 책이니까 막 얼굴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도 쳐놓고 이렇게 다 찢어지면 또 엄마가 이렇게 붙여주고, 그래도 버리를, 이거 애니메이션은 너 이거 애니메이션 버린다 못 하잖아요. 근데 정이 들어서 이거 버린다 그러면은 애착 그런 게 있거든요. 저는 그 점이 제일 다른 것 같아요. 이번 작품에서도 만들 때 쾌감 같은 거를 좀 주고 싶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주 유영을 하고서 바로 지구로 돌아오는 과정만 딱 넣었거든요. 그 이유가 다른 거를 넣으면은 좀 해칠 것 같은 거예요. 그 루틴 그거를 어, 하고 싶은 거를 바로 실행에 옮기는 그런 것과 그 루틴이 왜곡되지 않은 루틴이 좀 애들이 보고서 루틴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로켓아이는 그 부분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저는 제 작품에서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몰랐어요, 저도. 어, 제 첫 작품 달팽이에서도 주인공 아이가 자기 스스로 깨달아서 자전거를 타고서 스스로 위로를 하거든요. 그 나의 붉은 날개라는 작품에서도 비행기, 모형 비행기를 날리다가 잊어버렸는데 누구한테 꺼내달라고 안 그러거든요. 극복하고 해결하려고 그러지 누가 엄마나 아빠가 도와주지도 않거든요. 로켓아이에서도 친구들이 안 도와주고 개와 고양이, 닭이 이제 도와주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혼자 다 했는데 동물이 도와준 것처럼 상상을 한 걸 수도 있잖아요. 그 부분이 아이들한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이런 성향의 작품을 아이들한테 들려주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그, 그거는 어떤 얘기냐면은 내가 원하는 얘기가 다른 주위를 본다기보다 내 스스로 극복하고 헤쳐가고 내 방식대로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회사를 나오기 전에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 어, 이야기를 백 개를 만들면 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백 개가 돼서 나왔어요. 그 전부터 메모를 했더라면은 수백 개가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정리를 해놓으면은 돈이 된다 막 그런 것보다 자기 자신의 생각을 좀 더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남겨진 그런 자기의 글도 있지만 손으로 글씨를 쓰는 것 자체가 어, 생각을 키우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게 확실하다고 생각을 들어요.
아내는 그림책을 네다섯 권씩 자기 전에 읽어줘요. 누워서 고전을 읽어주거든요. 지금 로빈슨 크루소를 같이 읽고 있는데 아빠가 애들한테 얘기를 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책을 읽- 읽을 때는 아내가 읽어주는 것보다 제가 읽어주는 걸 더 좋아해요. 다섯 장, 여섯 장? 예, 근데 읽다 보면은 많이 읽더라고요. 맨날 맨날 읽으니까. 그리고 궁금한 거는 자기가 낮에 좀 더 읽는다든지. 그렇게 읽어줘서 그런지 그 어느 날부터가 두꺼운 책들도 되게 빨리 읽어요, 얘는. 네, 그리고 읽으면서 로빈슨 크루소를 읽으면은 거기 저랑 얘만 알지 엄마는 읽지 않았으니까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둘만의 뭐 이야기가 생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러니까 우리만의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생기고, 사실 애들하고 얘기할 때 그렇게 책을 읽으면 뭐 게임에서 그런 걸 찾는 것보다는 더 낫잖아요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, 진짜 하고 싶은 얘기를 아, 사람들이 이걸 아이들이 좋아하겠지 해서 만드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그 이야기를 정말 내가 스스로 재밌어서 만들고 그거를 해낸다면 분명히 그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즐거웠을 거기 때문에 나랑 비슷한 성향의 아이나 뭐 어른이 보더라도 나와 비슷한 사람이 보면 분명히 나와 똑같은 기쁨 같은 거를 느낄 것 같아요.
음.